네, 안녕하세요. 진모티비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요, 바로 양궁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얼마나 짜증나는 게 추가된 것 같은데요, 아주. 자, 어디? 이게 제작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아, 맞다. 제작자 나지? 증거? 활성고티비 양궁 제작 진모티비. 자, 그럼 한번 써보겠습니다. 방송.
어?
방송. 자, 여기. 자, 오, 왠지 좋아요, 여러분. 십 점 한번 맞았고요. 자, 또 갑니다.
운동에 빠지면서 우리 쪽으로 소홀히 하고 있어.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네. 응? 아니 골프 거기 동도 거기 계속 다니잖아.
빠샤!
뭐 거기 아침에 가가지고 몇 타임씩 하는 모양이더라고. 아침에 뭐 프로그램도 있잖아.
자, 이번엔 여기.
그거 하고 뭐 거기서 아침 오전에 사는 것 같더라고.
자.
그, 그 피아노 쪽은 뭐 거의 이제 거의 접은 듯이 했는데 그 저기 현승이 동생 걔 누구야?
응.
경민이. 걔 혼자 남았다고 했는데 또 누가 한 명 들어왔대. 그러니까 이제 그쪽을 이제 뭐 거의 접은 것 같기는 한데. 그러니까 아니 뭐 이렇게 그렇게 어디가 이렇게 막 열심히 거기 매달리는 것도 아니고 슬슬 어미가 심심하니까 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. 어, 요새는 카톡 거의 어, 일 없으면 안 하지.
자.
어? 어디가?
어, 어, 금요일 날 해야지. 내가 목요일 날은 못 하지. 어, 그 공지를 해야 될 것 같아.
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도 돼?
어, 어, 애들 계약하자마자 하자고 했는데
음, 네가 새로 만든 세계에서만.
이십칠, 이십팔 일 미선이 좀 못 오겠네.
자, 갑니다. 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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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뭐, 뭐. 아, 이렇게 만들어서 토요일 날 하자고?
과연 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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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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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디. 딴 딴 따단 딴. 좋아. 딴 딴 따단 딴 따단 차! 오! 오! 오 점 오 점?
일요일 날은 좀 힘들고 그렇게 하려면 이제 토요일 날 이제 목요일 날
딴 딴 따단 딴 딴 따단.
한번 얘기를 해보지 뭐. 어쨌든 이번에는 내가 해야 되니까 그냥 금요일 날 하고. 음. 거기 새로 생긴 데 거기 뭐냐 거기 아, 이름 뭐지?
응, 응.
그 뉴코아 그 위에 있는 거 그 이름 뭐냐?
따단 딴 따단 딴.
어 식당 아 식당 원래 거기 있잖아.
헤이, 따단 딴 따단 딴.
약간 뷔페 같은 식당 그거 뭐냐? 그거 여기 사가정에 생겼잖아. 그 이름 뭐지? 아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네.
헛! 오! 야, 대박.
어, 어, 그게 생겨서 이제 거기서 하자고 이번에는.
저 양궁 천재 아니에요?
얘기는 안 했지. 응, 응, 응.
짜! 아, 아깝다.
내가 내일쯤 공지를 해야 되겠다.
야, 십 점 쩔었다.
목요일에 못하고 금요일로 바뀌어야 되겠다고 얘기를. 응.
자, 그럼 지금까지 진모티비였습니다.
시연이 걔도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가야지. 열두 시.
안녕!